일단은 어쨌든 조만간에 일기 쓰고 낭독하고 노래하는 여기는 이내 책방입니다. 네, 안녕하세요. 이내 책방 라디오 일단은 어쨌든 조만간에 저는 이내입니다. 어, 뭔가 굉장히 오랜만이죠. 음, 그, 그동안 어, 매일 밤 좀 긴장해가지고 어, 하는 일이 생겨가지고 미뤄뒀다가 오늘도 뭔가 할 일이 없지 않지만 <laughs> 어, 책을 읽다가 어, 다 쓰기엔 너무 어깨가 아프고, 아, 이럴 때는 어, 이내책방 라디오에서 어쨌든 낭독으로 해두면은 좋겠다 <laughs> 그런 생각이 들어서 음, 급 이제 녹음기를 켜고 녹음을 시작했습니다. 어, 제가 오늘 읽었던 책은 이상하고 자유로운 할머니가 되고 싶어 라는 책이었어요. 무루라는 닉네임을 쓰는 음, 그림책으로 글쓰기 워크숍 같은 걸 하시는 어, 분이 쓴 책인데 요즘 좀 자주 어, 인스타 피드 같은 데서도 보이더라고요. 저는 어느 굉장히 우울했던 어느 날 어, 문득 어, 굉장히 존경하고 사랑하는 친구가 어, 그 갑자기 이 책을 정보를 저한테 보내면서 제가 생각났다고 하면서 선물하겠다는 메시지를 받고 어, 그냥 문득 떠올라서 연락한 거였겠지만 그날의 저에게는 굉장히 구원 같았던 <laughs> 순간이었는데 어, 뭔가 그분이 저한테 그걸 표현해줘서 너무 고맙다가 아니라 제가 그때 좀 괴로워하던 게 어, 내가 상대방 누군가에게 뭔가 상처를 준 건 아닐까? 내가 너무 무심하게 인간관계를 이어가는 건 아닐까? 그런 고민으로 힘들어할 때, 어, 그 친구의 이야기가 저에게 어떤 해답처럼 느껴졌어요. 뭐냐면 저는 막, 어, 뭐 그런 거 잘 못하거든요. 일부러 챙기고 뭐 안부를 묻고 이런 거 진짜 잘 못하는데, 아, 그래도 누군가가 떠올랐을 때, 어, 그 마음을 전하고 저, 선물하는 사람이 돼야겠다.
라는 마음을 먹자마자 제가 막 나락 속에서 괴로워하던 마음에, 마음이 갑자기 눈 녹듯이 사라졌던 <laughs> 기억 때문에, 네. 그래서 그날이 기억이 나고, 남은 친구가 그걸, 아, 그 책을 보내주겠다고 한 지 시간이 좀 꽤 많이 흘렀어요. <laughs> 그래서 잊어먹었구나 생각하고 있었는데 그래도 전혀 상관이 없었죠. 이 책이 나에게 오지 않아도 이미 받은 것과 같은, 어, 마음이었으니까요. 근데 어제 도착했더라고요. <laughs> 그래서 <laughs> 읽기 시작했는데 아, 너무 너무 재밌어요. 취향 저격이고, 어, 아껴 아껴서 읽고 싶어집니다. 아, 그래서 오늘 어쨌든 낭독에는, 어, 한 부분을 이제 낭독해보고, 이게 이제 그림책에 대한 소개도 많이 있어가지고 제가 그 그림을 잘 눈으로 인식을 안 하는 스타일이어서 그림책을 좀처럼 보지 않거든요. 근데 이제 소개해둔 그림책들을 기회가 된다면 읽고 싶어요. 작년에 제가, 어, 인스타에 그 뭐 공연 같은 거 뭐 초청하면 가겠다 뭐 그런 깜짝 뭐지 뭐 번개 포스팅 같은 거 했는데, 한 분이 이제 그림책이랑 같이 묶어서 공연해보는 거 어떻겠냐고 연락 주셔가지고 그림책 공연을 했었거든요. 그러니까 뭐 질문이나 사연 같은 걸 듣고 바로 그 친구는 이제 챙겨갔던 그림책들 중에 하나를 처방처럼 읽어주고 저는 노래를 부르고 하는 컨셉이었는데 굉장히 좋았어요. 음, 한 두 번 정도 했는데, 어, 더 자주 하고 싶었는데 이제 제가 또 부산에 살고 그분은 서울에 살다 보니까, 그리고 이게 수익을 만들 수가 없, 없더라고요. 두 사람이 멀리 움직이는데 뭐 어, 일정 부분 이상 이제 그 참가비 같은 거 받아야 되는 게 좀 차비도 좀 안 나오는 수준이었어가지고, 음, 정말 좋았는데, 음, 기획은 정말 좋았고 그랬는데 이어가기는 좀 어려웠어요. 조금 더 영리했다면은 우리가 뭐 이렇게 뭐 지원 사업 같은 걸로도 해볼 수 있는 <laughs> 프로젝트였을 텐데 뭔가 그렇게까지는 하지 못했는데, 아무튼 저한테 있어서 그 시간이 또 그림책에 대한 그 궁금증, 호기심 그런 게 생겼던 시간이기도 했었던 것 같아요. 근데 또 금세 또 습관 따라가니까 까먹었는데 다시 이 책을 읽다 보니까 아, 그래, 나 그림책 읽어볼 마음을 먹었었지, 완전 까먹고 있었네, 그런 생각을 하게 되었습니다.
어, 그리고 오늘은 제가 그 인스, 아침에 눈을 탁 뜨자마자 아무 별 생각 없이 아, 그래서 인스타를 잠깐 쉬어야겠다 그런 생각이 들었어요. 이게 별 생각 없이 계속 들어가서 시간을 보내고 있는 습관을 조금 멀리 하고 싶어가지고 어, 인스타 휴식 이렇게 하면서 <laughs> 올-, 포스팅 올리고 이제 앱을 핸드폰에서 지웠는데 확실히 좀 시간이 많아지더라고요. 제가 인스타를 얼마나 하루에 많이 했나를 음, 느낄 수 있었어요. 근데 약간 친구한테 비웃음을 샀죠. 인스타 쉰다는 걸 인스타에 올리다니 이러면서. <laughs> 아주 웃기긴 한 것 같아요. 네, 그러십니다. 어쨌든 낭독. 무루님이 지은 이상하고 자유로운 할머니가 되고 싶어 삼십구 페이지. 모험하는 영혼이 되기 위해. 프랑스 철학자 베르그송은 인간이 각각 물리적 압박과 열망이라는 두 가지 힘에 의해 움직인다고 설명한다. 물리적 압박의 힘은 과거로부터 온다. 이 힘에 의해 움직이는 인간은 오래된 연장통을 들고 한 우물을 파면서 반복과 단련을 통해 전문가가 된다. 반면 열망의 힘은 미래로부터 온다. 이 힘을 쫓아 움직일 때 인간은 밀랍으로 깃털을 붙인 날개를 달고 불확실한 세계를 향해 날아오른다. 이들은 모험가가 되고 이상주의자가 된다. 그 결과 한쪽에서는 깊고 좁은 세계가, 다른 한쪽에서는 얕고 넓은 세계가 만들어진다. 무엇을 인생의 동력으로 삼을 것인지는 얼핏 개인의 선택에 달린 것처럼 보인다. 그러나 한 사람의 인생에는 수많은 삶이 얽혀 있고 그 속에서 책임과 욕망의 주체를 구분하기란 쉽지 않다. 무엇보다 익숙한 힘의 관성은 종종 의지보다 더 큰 힘으로 한 사람의 인생에 작용한다. 그래서 우물을 파는 이들의 뒷모습에는 때때로 어떤 슬픔이 어려 있다. 바닷가 탄광 마을을 읽을 때 내가 느끼는 슬픔도 그런 것이다. 광부를 아버지로 둔 소년이 있다. 소년의 삶은 평범하다. 바다가 보이는 이 층 방에서 평화로운 아침을 맞고 친구와 절벽에서 그네를 타고 어린 동생을 돌보는 엄마를 대신해 심부름을 가거나 바닷가 언덕 위에 묻힌 할아버지에게 꽃을 꺾어 인사를 간다.
저녁이 되고 검은 먼지를 가득 뒤집어 쓴 아버지가 집으로 돌아오면 온 가족이 모여 함께 따뜻한 저녁을 먹고 베란다에 앉아 서로를 품에 안은 채 밤바다를 보다가 잠자리에 든다. 아름답고 목가적이라고도 할 수 있을 아이의 인생에는 그러나 슬픔이 수맥처럼 흐르고 있다. 바다 저 아래 깊은 곳에서 아빠는 석탄을 캐고 있어요. 노래의 후렴구처럼 네 번이나 반복되는 이 문장 속에 소년의 운명이 있다. 소년은 땅 위에서 살아간다. 그러나 매 순간 땅속을, 땅속의 아버지를 생각한다. 아버지의 현실과 닥쳐올 자신의 미래를 생각한다. 하루 종일 땅속에서 굴을 파는 아버지는 미래의 자신이다. 소년의 세계에서 남자는 광부와 동의어인 까닭이다. 스르르 눈을 감으며 바다를 생각하고 아빠를 생각해요. 화창한 여름날을 생각해요. 그리고 컴컴한 땅굴을 생각해요. 언젠가는 내 차례가 올 거예요. 나는 광부의 아들이니까요. 우리 마을에서는 다들 그렇게 하니까요. 하늘도 땅도 바다도 구분할 수 없는 칠흑 같은 밤. 소년의 체념이 무겁고 슬퍼서 나는 목이 뜨겁다. 캐나다 케이프 브레턴 섬에는 오래전 이런 아이들이 많았다고 한다. 열 살도 채 되지 않은 어린 소년들이 그곳에서 자신의 아버지를 따라 광부가 되었다. 소년들에게 선택의 기회가 있었을까? 소녀들에게는 또 있었을까? 그런 시대였을 것이다. 모두가 부모의 뒤를 따라 깊고 깊은 우물을 파야 하는 숙명의 시대. 그로부터 한 세기가 훨씬 지났다. 그러나 여전히 많은 사람들이 인생의 의미를 과거의 우물에서 깃는다. 입시와 취업과 결혼에 대한 기대와 실망 역시 그 속에 있다. 그리고 나는 그 기대를 모두 배반했다. 그것은 자식과 부모가 서로의 인생을 불신하고 부정하는 일이었다. 괴로운 날들이었다. 생각해보면 그때 우리에게 필요한 것은 더 많은 이야기였다. 불확실한 것들에 대해 단정하지 않는 이야기들 말이다. 떠나는 마음과 떠나보내는 마음이 필요할 때면 낯선 도시의 분홍벽에 스며든 연갈색 고양이 얼룩을 떠올린다. 몬테로소의 분홍벽은 내가 좋아하는 모험담들 중에서도 난이도가 꽤 높은 편이다. 꿈에서 본 분홍벽을 찾아 모든 것을 버리고 떠나는 고양이 하스카프의 모험에는 실체를 가진 것이 아무것도 없다. 다 버리고 떠나기에 꿈은 너무나 허술한 동기가 아닌가. 게다가 하스카프 자신을 비롯해 주위의 그 누구도 몬테로소를 모른다.
모든 것이 불확실한 가운데 하스카프의 유일한 걱정은 가는 길에 사자 무리를 만나는 것이다. 아, 오해하면 안 된다. 하스카프가 사자 무리를 경계하는 이유는 딱 하나다. 사자가 너무 좋아서 자신이 여행을 포기하고 그만 그 자리에 눌러 앉을까 봐서다. 이런 매력적인 고양이를 보았나. 그러나 하스카프의 놀라운 점은 따로 있다. 그건 스스로를 믿는 마음이다. 타인의 시선과 내일의 불안에 잠식되지 않고 스스로를 믿기란 얼마나 어려운 것인가. 그래서 하스카프가 어떻게 되었냐면 무사히 몬테로소에 도착했다. 그리고 드디어 꿈속의 벽을 만났다. 화이트 와인을 뿌려 쪄낸 연어살 같은 벽에서 하스카프는 며칠을 움직이지 않았다. 사자떼를 만나지 않은 건 정말 운이 좋았다고 생각하면서 또 이곳이야말로 자신이 찾던 바로 그곳이라고 생각하며 점점 벽 속으로 스며들었다. 그리고 마침내 분홍벽에 남은 연한 갈색의 고양이 얼룩이 되었다. 언젠가 나도 내가 스며들고 싶은 그런 완벽하고 아름다운 세계를 찾을 수 있을까? 하스카프의 인생은 자신의 바람대로 완성되었다. 고작 벽이나 되려고 집도 가족도 다 떠난 거냐고 누군가 묻는다면 이렇게 되물을 수 있겠다. 사는 동안 그 속에 스며들고 싶다고, 하나가 되고 싶다고 간절히 느낄 만큼 완전한 것을 만나본 적이 있느냐고. 그런 것을 찾을 수 있다면 그만한 기쁨은 없을 것 같다. 마지막 두 페이지의 문장들을 읽을 때마다 분홍 벽에 만족스럽게 안착한 연갈색 고양이의 희미한 실루엣을 볼 때마다 삶의 완성이 소멸이라면 이보다 더 아름답고 낭만적인 소멸이 있을까 생각한다. 벽이 되는 고양이 같은 이야기들이 더 많아지길 바란다. 그래서 엉뚱한 도전이 곳곳에서 더 많이 일어나길 바란다. 그래야 스스로를 믿고 모험을 떠나는 이들이 더 많아질 테니까. 나는 점점 더 내 안에서 들려오는 목소리를 잘 들으려고 한다. 그런 목소리들은 종종 재채기처럼 참지 못하고 밖으로 터져나오기도 한다. 그러면 곰곰이 생각해보게 된다. 모험하는 마음이란 방종을 뜻하는 것은 아닐 테니까. 아무리 내가 날개를 달고 먼 곳으로 떠나고 싶어도 나는 또한 우물을 파는 어떤 아름다운 이들과 연결되어 있다. 그들은 나에게 둘도 없이 소중한 사람들이고 내 삶의 일부는 여전히 내가 과거에 파놓은 우물에서 길어 올려지고 있다. 그리고 나를 슬프게 하는 이 사실들은 나이가, 아, 나에게 안정과 사랑과 평온이 필요한 순간 언제나 예외 없이 나를 지켜준다는 것을 나는 너무 잘 알고 있다.
네. 왠지 모르게 코끝이 시큰해지는 글이었습니다. 어, 뭐 삶을 두 가지로 나누, 나누어서 뭐든지 이분법에서 생각하는 건 재밌죠. 아, 약간 과거, 과거의 압박으로부터 오거나 미래를 향한 열망 두 가지로 분리해서 본 것이 좀 재밌었어요. 그리고 그 한쪽에는 깊고 좁은 세계가 있고 한쪽에는 얕고 넓은 세계가 있다는 것도 재밌고요. 어, 네. 어, 뭔가 좀 많이 읽고 기억해 두고 싶었는데, 그리고 막 좀 써보고도 싶었는데, 어, 이렇게 녹음해두면 또 다시 들을 수 있을 것 같아서, 음, 어쨌든 낭독으로 한번 녹음해보았습니다. 조만간에 노래. 가로등이 고장난 버스 정류장, 오지도 않는 버스를 기다렸어. 아니, 이미 떠나간 내가 늦은 건지 너무 빠른 건지 알 수 없는 곳. 녹슨 나무 벤치에 걸터 앉아 초침이 부러진 시계를 본다. 나는 멈췄는데 지나가는 시간이라니 붙잡고 있는 건 붙잡을 수 없는 것. 알 수 없는 것 알고 싶어서 계속 본다, 계속 걷는다. 지나가는 것들 나를 남기고 떠나가는 것들 나를 남기고 지나가는 것들 나를 남기고 떠나가는 것들 나를 남기고 지나가는 것들 떠나가는 것들 지나가는 것들 나를 남기고. 네, 오늘 이내책방 라디오 일단 어쨌든 조만간에는 여기까지입니다. 친구가 인스타 안 하고 오늘 뭐 했냐 물어서 어 근데 또 특별히 별다르진 않았어요. 요즘도 계속 이제 피아노 학원에 가서 열심히 피아노를 치거든요. 제가 거의 사 개월 넘게 치고 있는 <laughs> 브람스의 인터메조, 발음이 약간 인테르메조 이렇던데, 어, 그거가 어, 오늘은 제가 굉장히 편안하게 그걸 치더라고요. 치고 있더라고요. 그래서 어, 굉장히 황홀했어요. <laughs> 생각해보면 제가 한 사 개월, 오 개월을 어, 굉장히 열심히 뭔가 하나를 오랫동안 한 셈이거든요. 게다가 그 어떤 목적도 없고 <laughs> 그 어떤 그 보상도 없는 일에 오랫동안 마음을 쏟아서 했다는 게 참 묘한 기분이 드는 것 같아요. 그리고 제가 그 한 곡을 엄청 여러 사람이 연주하는 버전으로 자주 듣거든요. 어, 그것도 정말 좀 디테일한 재미예요. 사람들이 한 곡을 다르게 해석하고 다른 몸으로 쳐서 다른 소리를 만들어내고 내가 그거를 귀를 기울여가지고 막 듣고 어떤 감정이 느껴지고, 뭐 실제로 그 만들어진 이야기도 굉장히 그 드라마틱했던 것 같은데, 네, 그 저는 이제 김선욱이라는 피아니스트 버전이 참 마음에 들어서 자주 듣는데 들을 때마다 어떤 부분에서 눈물이 나요. 그래서 오늘은 티켓도 한번 찾아봤어요. 김선욱 그 피아노 공연 <laughs> 티켓 찾아봤는데 뭐 코로나 때문에 뭐 언제, 언제 한번 들을 수 있을지 모르겠지만, 아, 언젠가 한번 진짜 직접 피아노 연주회 가서 듣고 싶다는 생각을 했고, 어, 음, 세상에 아무 도움도 되지 않는 일이지만 <laughs> 뭐랄까, 아, 좀 더 어릴 때 이 기쁨을 알았다면 얼마나 좋았을까 하는 후회도 한번 해봤네요. <laughs> 네, 그만큼 되게 뜬금없이 빠져서 지내고 있습니다. 아, 오늘 하루 잘 지내셨죠? 오늘 하루뿐만 아니라 지금 며칠 동안 이제 인사를 못 드려가지고 안, 어, 좀 궁금해하신 분도 있을 것 같고 <laughs> 잊은 분도 있을 것 같은데, 아무튼 네. <laughs> 뭐 대상도 없고 그렇지만 뭔가 아련하고 그리운 마음이 드네요. 네.